그래서 이제 저 돈 문제도 말씀하시는데 제가 언젠가 한번 피뜩 말했는데 저 역시 매달 대한민국 루트를 통해 가지고 100만 달러씩 내가 우리 받아왔다 했잖아요. 아니면 예, 예.
북한에 있을 때? 그 북한에서 돈 가져와라 그러면 잘 갖다 바쳐요?
예, 저 중국에서 받습니다.
이야.
예, 100만 달러씩 가져오는데요.
근데 누가 갖다 줘요? 그거 누가, 한국에 있는 사람이 누가 갖다 줘요?
<laughs> 그건 이제 정보적으로 다 이제 예,
이거 말하면 구속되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그 이름을
하나의 그저 전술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
전술로.
그래서 그렇게 이제 100만 달러만 해도 1년에 1200만 달러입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건 뭔가?
한 달에 100만 불씩 갖다.
예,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그런 라인이 구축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특이할 때는 뭐 몇천만 달러도 올 거고.
자, 여기서 참고해야 될 것은 뭐냐?
예,
김대중 부인인 이희호 여사가 살아있을 때 북경을 간 것이 70번 갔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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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73번이나 갔다고. 비밀로. 이게 지금 외국 출입국 관리소에 다 나온 사건이야.
예.
그 대통령 부인이 북경을, 아니, 김건희는 유럽에 한 번 갔다 왔다고 저렇게 개 난리를 부리는데,
아들도 갔습니다.
그러면 이 수표로 더하기 또 그 이희호 여사가 북경에 73번을 간 거, 이걸 연결시켜 보면 결국은 뭐 돈을 북한에다가
예, 예. 목사님이 그저 너무 정확하게 찍기 때문에 예, 예.
정확하게 찍기 때문에.
제 무슨 더 설명은 못 하겠는데요. 거기에 아들도 있습니다. 하고 거기에 이제 베이징에 뭘 하나 기업 비슷한 전란관 비슷한 것도 예, 예, 그 비슷한 비용도 있습니다.
아들도 있고 북경에다가 기업체까지 만들어 놓고.
예.
이천 교수님 앞으로 한번 나오시고.